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는 무엇과 같을까? 그것을 무엇에 비길까? 하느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가져다가 자기 정원에 심었다. 그랬더니 자라서 나무가 되어 하늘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이르셨다. 하느님의 나라를 무엇에 비길까? 그것은 누룩과 같다. 어떤 여자가 그것을 가져다가 밀가루 서말 속에 집어넣었더니 마침내 온통 부풀어 올랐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목국 이정민 비오 신부입니다. 오늘 연중 제삼십 주간 화요일 복음 말씀 함께 들으셨습니다. 비유가 등장하죠. 겨자씨와 누룩이 오늘 나옵니다. 겨자씨 혹시 보셨나요? 진짜 작습니다. 저도 좀 작은데 겨자씨 정말 작아요. 근데 겨자씨가 자라나는 것을 보면 매일 쑥쑥 자란다는 느낌을 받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이 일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씨가 일 미터, 또 이 미터, 또 삼 미터씩 자라는 무심히 지나칠 수 있는 이 신비를 예수님께서는 기가 막히게 보여주시면서 하느님 나라의 신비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십니다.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씩 자라나는 이 겨자씨를 보면 꼭 우리 아이들의 이야기 같지 않나요? 아이들이 그렇습니다. 언제 보면 또 훅 커져 있고 마치 우리 모두는 겨자씨처럼 자라왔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겨자씨입니다. 어쩌면 예수님은 우리 하나하나를 두고 얘기하시고 고백하시는 말씀인지 모르겠어요. 어쩌면 부족하지만 우리가 바로 소중한 신비이고 우리 하나하나가 하느님 나라의 이 사랑스러운 모습을 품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이렇게 뒤에서 장엄하게 선포하시는 따뜻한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겨자씨를 땀 흘려 보살피는 농부의 작은 마음 잘 보셨어요, 예수님은. 또 힘들게 살아야 했던 우리 당시 여인들, 그 여인들의 작은 삶의 모습을 예수님은 그냥 넘겨보지 않으셨습니다. 바로 여기서 당신의 측은한 마음으로 바라보셨고 누룩과 빵이라는 비유를 들어 하나님 나라에 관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누룩과 빵은 당시 여자들의 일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작은 이들 하나 하나야말로 사랑이 가득한 하느님 나라입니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닐까 묵상해 봅니다. 지금 우리 손에 다들 씨 우리 감사히 받았습니다. 너무도 작아 많은 이들이 잊고 사는지 모르겠어요. 이 씨의 소중함을 아시는 분이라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잘 아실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씨 하나 있다. 우리 살기 위해서 이 작은 씨 하나 살리기 위해 온갖 노력을 기울일 거예요. 뭐 다른 일이 문제가 아니죠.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입니다. 우리 옛적 쌀이 부족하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런 시대에 배고프고 할 때 단 한 톨도 헛되이 버리지 않았습니다. 작은 이 소중한 씨를 우리가 받았음에 참으로 감사히 생각하며 살아가는지 한번 다시 묵상하게 됩니다. 작다고 실망하거나 불평하지는 않았는지요? 그 씨가, 그 누룩이 풍성한 결과를 낼 거라 혹시 믿지 못하는 것인지요? 크게 자랄 수 있을까? 혹시 싹을 틔울 수는 있을까? 라는 두려움마저도 갖기도 합니다. 하지만 분명 단순한 씨가 아닙니다. 하느님께서 주신 말씀의 씨앗이고 생명과 힘이 담긴 씨앗이고, 그래서 나중에 우리 삶 전체를 들어올릴 힘을 갖게 될 그런 씨앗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당신의 자비와 용서라는 거름으로 우리를 매일매일 키워주십니다. 그런데 이 작은 씨가 큰 나무가 되기 위해서는 시간이 걸려요. 시간이 걸립니다. 조급하게 당장 지금의 나의 볼품없어 보이는 모습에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말씀드렸듯이 하느님의 나라는 가장 작다고 여겨지는 우리 사람들의 마음이고, 그래서 우리 죄인들의 마음 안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이렇게 소중한 씨앗을 아낌없이 뿌려주신 것입니다. 오늘 하루만큼 우리가 또 잘 크기를 기도하며 또 하루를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